삼월 십이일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팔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명령하신 희생제사들에 대한 말씀들이 끝나고 오늘 레위기 팔 장은 성막에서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주관할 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한 규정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 이 말씀들에 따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임명되었죠. 번제와 속죄제, 화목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행된 건 역시 아론과 그 아들들의 제사장 위임식이 처음이었습니다. 온 회중이 모인 자리에서 모세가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작된 성의를 입혔습니다. 관유를 제사장들의 머리에 붓고 발랐고 속죄제와 번제제 그리고 화목제가 이어졌습니다. 화목제에 대한 명령대로 제사를 드린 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함께 식사를 하는 것으로 위임식의 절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팔 일에 걸쳐 진행된 제사장 위임식을 시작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희생제사 예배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모든 제의의 절차들은 그저 제사장 개인의 명예와 권위를 세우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명령이었죠. 제사장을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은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의 통로, 축복의 통로였던 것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구약의 제사장에 대한 말씀들을 들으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날의 목사는 옛 율법에 규정된 제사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권위와 책임이든 권리와 의무이든 제사장에 대한 율법의 명령들을 목회자에게 그대로 적용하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왜곡하는 것입니다. 옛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론의 혈통을 따르는 제사장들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이제 우리가 기억하고 바라봐야 할 제사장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유일하고 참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옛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은 오늘 레위기 말씀에서 명령하고 있는 제의적 규례를 철저히 지킬 때에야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제사장이라 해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분명하게 심판하셨죠. 그들 또한 우리와 마찬가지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스스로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이 되시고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구원의 길을 여는 참 대제사장이 되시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신 제사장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제사장의 소명을 맡기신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함께합니다. 구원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지요. 물론 우리 스스로가 속죄의 주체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제사장이라고 하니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을 선물할 수 있는 것이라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제사장들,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단 위의 피, 곧 그들의 죄를 대신하여 드려진 속죄 제물의 피를 뿌려 그들이 거룩하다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피에 신비한 힘이 있어서 거룩해진 것이 아닙니다. 옛 율법의 규정들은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으로 죄인된 우리가 거룩해진다는 것을 미리 알리는 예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 앞에 섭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전할 하나님의 능력, 복된 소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한 제사장으로 사는 하루입니다. 죄를 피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삶, 그 복된 삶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의 손길이 작은 자 한 사람 존귀 빚으셨네. 주의 사랑으로 전부를 주셨으니 나의 것 없으나 모든 것 가진 자라. 주의 나라 주의 소유 그의 거룩한 백성 주가 주신 모습으로 살리라. 놀라우신 주의 능력 나를 세워주시니 내 모든 삶 크신 주 높이리라.
영원히. 우주를 만드신 광대하신 음성이 작은 자 한 사람 내 이름 부르셨네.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함께하니 나의 힘 없으나 날마다 승리하리. 주의 나라 주의 소유 그의 거룩한 백성 주가 주신 모습으로 살리라. 놀라우신 주의 능력 나를 세워주시니 내 모든 삶 크신 주 높이리라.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능력의 주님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능력의 주님. 주의 나라 주의 소유 그의 거룩한 백성 주가 주신 모습으로 살리라. 놀라우신 주의 능력 나를 세워주시니 내 모든 삶 크신 주 높이리라. 주의 나라 주의 소유 그의 거룩한 백성 주가 주신 모습으로 살리라. 놀라우신 주의 능력 나를 세워주시니 내 모든 삶 크신 주 높이리라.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능력의 주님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능력의 주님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찬양하리 능력의 주님 감사하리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찬양하리 능력의 주님 감사하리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찬양하리 능력의 주님 감사하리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 감사하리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 찬양하리 능력의 주님 감사하리 은혜의 주님 찬양하리.